할렐루야. 네, 오늘도 예배 나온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오늘은 큰 광풍이 일어날 때, 큰 광풍이 일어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팔팔 서울 올림픽이 끝난 지 얼마 안 된 햇살이 아주 따뜻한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초등학교, 저는 사실 국민학교 졸업했는데 요즘 말은 초등학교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어요. 여러분, 사실 제가 얼굴이 조금 하얀 편이라 도시 사람 같죠? 서울 사람 같죠? <laughs> 예, 그런데 시골 사람이에요. 예, 충남 서산시 대산읍 모지리가 저희 고향입니다. 거기서 그래서 항상 들로 산으로 바다로 놀러 다녔습니다. 그날도 학교 마치고 곧장 집으로 가서 책가방 집어 던지고 산 너머에 사는 이모댁에 우리 사촌 형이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학년이었어요. 저보다 일 년 선배죠. 이 학년 사촌 형하고 놀려고 막 갔어요. 아주 신나게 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 멀리의 산 위에 보니까 하얀 연기가 막 피어오르는 겁니다. 형이, 야, 불났다! 불났어! 불구경 가자! 여러분, 불구경은 돈 주고도 못하는 아주 좋은 구경이잖아요. 불구경 해보셨잖아요. 그죠? 그래갖고 신나게 그쪽을 향해 내달렸습니다. 근데, 근데 가는데, 가는데 뭔가 찜찜해요. 이상해요. 점점 저희 집하고 가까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날 어떻게 된 일일까요? 저희 집이 불났더라고요. 집이 그냥 불이 나갖고 집 근처에 가니까 불길이 엄청 세서 막 뜨끈뜨끈해요. 엄청 뜨겁더라고요. 누나, 제 누나 둘이 있는데 누나들이 언제 왔는지 와갖고서는 막 사람들이 막 둘러싸였는데 막 거기서 울고불고 막 울더라고요. 그 불을 끄려고 사람들이 양동이에다가 물을 받아갖고 어, 연신 막 그 양동이에 물을 막 끼웠는데 이게 불이 잘 꺼집니까? 잘 안 꺼지는 거예요. 그 장면이 어제와 같이 아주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기억이 납니다. 시간이 지나 우리 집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날? 싹 다 탔습니다. 싹 다 타고 그냥 뼈, 뼈대만, 뼈대만 남게 되었어요. 그날 이후로 저희 가족은 집도 없이 떨어, 떠돌이 생활을 여러 달 하게 됩니다. 나중에 불이 난 이유를 찾아보니까 원인을 모르겠대요.
여러분, 우리도 이처럼 살면서 누구나 때때로 크고 작은 시련, 예기치 않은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큰 광풍이 내 삶에 몰아닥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집채만한 파도가 밀려와 우리를 삼키려고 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그날 화재로 인해 우리 가족은요, 집이 다 없어졌습니다. 제가 그렇게 좋아하던 장난감도 다 타고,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사진, 그래서 제가 그 초등학교 그 밑에 사진이 없어요. 사진이 다 타버리고 책가방도 다 타버렸어요. 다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다 없어지고 다 탔는데도 불구하고 한 가지 얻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뭔지 아세요? 그 당시 저희 부모님이 교회에 나간 지 얼마 되지 않으셨어요. 근데 우리 가족이 다섯 식구인데 한 명도 다치지 않고, 제가 그때 책가방을 안 집어던지고 그냥 앉아서 테레비 같은 거 보고 집에 있었어 봐요. 여 자리에 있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 거예요. 그래도 우리 온 가족이 무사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지켜주셨구나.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구나. 그것을 저희 부모님이 깨닫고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잃은 것도 있지만 이렇게 얻은 것이 더 컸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뭔가를 가르치실 때 말씀으로도 가르치시지만 때때로 우리 삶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가르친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도 보세요. 오늘 말씀에 나온 사건에 앞서서 예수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말씀을 가르치시죠. 처음 제자들을 부르실 때처럼 바다에 배를 띄우게 하시고 바닷가에 둘러 모여있는 청중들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삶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말씀으로만 끝낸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직접 몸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해 주십니다. 그날 날이 저물 때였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저편으로 건너가자 말씀하십니다. 어부 출신인 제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몇 척의 배가 항해를 시작합니다. 예전처럼 고기잡이 그물을 치러 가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죠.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제자가 되어서 그분을 모시고 가는 그 항해였기 때문에 사뭇 그전과는 다른 기분이 들었습니다. 놀라운 능력과 기적을 행하시는, 나타내시는 예수님을 자기들의 배에 모시고 그 항해를 하는 그 경험이 얼마나 가슴 벅찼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의 자리를 배 뒷부분에 마련해드리고 거기 비스듬히 누우신 예수님께서 지그시 눈을 감으실 때 고깃배를 부리는 일에 잔뼈가 굳은 제자들로서는 남모를 뿌듯함과 그 자부심, 벅찬 감격으로 가슴이 들떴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콧노래가 나왔어요. 어기어차. 그렇게 노를 저으며 돛을 올린 배는 석양이 물든 바다를 향해 미끄러지듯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아, 저편으로 건너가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을 행하실까? 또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실까? 와, 마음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바람 빠지는 소리가 아닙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맞아요. 갑자기 바람이 막 세게 불기 시작합니다. 그냥 바람이 아니죠. 오늘 말씀 보니까 삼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칠 절 말씀 시작. 큰 광풍이 일어나며, 아멘. 큰 광풍이래요. 광풍. 말 그대로 미친 바람이에요. 미친 바람. 어마어마한 폭풍우가 그날 밤 그 바다에 불어닥쳤습니다. 예수님과 한 배에 탄 사람들이나 또 다른 배를 타고 예수님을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아주 커다란 그 광풍이 부딪히고 그 광풍이 몰아닥쳤습니다. 그 광풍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그 배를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사람들의 배를 위기 가운데 빠뜨렸습니다. 사납게 불어닥친 그 바람은요, 그 배를 막 종이장과 같이 막 흔들었습니다. 아, 정말이지 그 모든 사람들이 물에 빠져 죽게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배에는 지금 누가 타고 계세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타고 계셨죠. 다른 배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지금 그 예수님이 탄 배를 쫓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광풍이 몰아닥쳤습니다. 거센 파도가 일어나서 그 배들을 지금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살면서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모신 우리, 그리고 우리 가정, 우리 가정에도 풍랑과 이 광풍이 찾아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우리 교회에도 때때로 거센 파도가 몰아닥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 보세요. 예수님과 함께한 배에도 지금 광풍이 몰아닥치는 것처럼 너나 할 것 없이 인생의 항해를 나아가는 모든 사람 가운데 이런 어려움이 닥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라고 큰 광풍이, 이 폭풍우가 비껴가지 않습니다. 우리라고 질병, 암 이런 거에 걸리지 않지 않습니다. 우리라고 마음에 상처받지 않을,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라고 사업이 망하지 않을 수가 없, 없습니다. 가정의 문제, 인생의 문제 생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라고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내는 그런 어려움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똑같은 이 세상 사람들이 경험하는 그 아픔과 시련과 고난 똑같이 겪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요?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주목해 볼 것은 오늘 말씀이 벌어지고 있는 장소입니다. 장소. 여러분 어딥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바다. 저녁 바다. 여러분 저녁 바다를 한번 보세요. 이제 저희 이제 사월에 바닷가 갈 건데 한번 유심히 보세요. 저녁 바다 하면은 뭐가 생각이 납니까? 예, 붉은 노을, 그리고 반짝반짝 빛나는 그 별, 이런 것들을 상상할 수 있겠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갈릴리 바다의 특성을 알면은 예기치 못한 광풍이 언제든지 몰아닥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길이가 약 이십일 킬로미터이고 폭은 십이 킬로미터의 이 이스라엘 내륙에 있는, 사실 이게 바다가 아니고 호수예요, 호수. 근데 너무나도 넓으니까 바다라고 하는 거죠. 어쨌든 이곳은 지중해 해수면보다 약 이백 미터가 낮고 동편에는 거의 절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대부분 언덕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저 멀리에 그 헬몬산에서 찬바람이 이렇게 불어오면은 그 밑에 따뜻한 공기와 부딪혀서 언제든지 이렇게 미친 바람, 광풍이 몰아닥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도 바다 위를 항해하는 배와 같기 때문에 얼마든지 살면서 풍랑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이 세상에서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아직 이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아픔과 고난을 겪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부릅니다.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죠. 삼십팔 절 같이 또 읽어볼까요? 삼십팔 절 시작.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아멘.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으십니까? 막 원망하는 거죠. 심지어 막 예수님을 나무랍니다. 근데 사실 그들이 처음부터 우리 예수님을 깨웠을까요? 그들은요, 처음부터 예수님을 깨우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어려움, 문제가 발생하자 그들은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그 방법들을 총동원해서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 갈릴리 바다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잔뼈가 굳은 이 어부 출신의 제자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내가 이럴 때 이렇게 했어, 나만 믿어, 내가 해볼게. 막 돛도 막 그 노도 막 활용해갖고 막 이 폭풍우를 어떻게 헤쳐보려고 그들은 막 노력을 노력을 했습니다. 노력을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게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자신의 한계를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태연히 주무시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보니까 야속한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불평의 말을 쏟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인생의 문제 앞에서, 인생의 광풍 앞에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오늘 제자들처럼 가장 먼저 내 방법으로, 내 생각으로, 내 경험으로 그것을 총동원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온갖 수고를 다 해도 어떤 변화나 어떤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기미가 보이지가 않으면은 그때 하나님 앞에 나오긴 나오죠. 그리고 어떤 말씀을 하나님께 드립니까? 우리 주님께 드립니까? 원망을 하죠. 하나님 왜 나한테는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제가 이렇게 교회도 잘 나오고 나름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나한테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실 그 배에 지금 누가 계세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함께 타고 계셨습니다. 사실 바로 옆에 계시기 때문에 부르면 즉시 일어나실 거고 흔들어 깨우면은요 즉시 도우실 겁니다. 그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막, 막 광풍이 불어서 막 배가 막 이렇게 종이장처럼 막 흔들리고 있는데 태연히 주무실 수 있을까요? 아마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에 깨셨을 거예요. 그리고서 그들을 보셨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하나, 제자들이 어떻게 하나 잠잠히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언제 제자들이 자신을 부를까, 그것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이제 드디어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릅니다. 그런데 도와달라는 부름, 그것이 아니었죠. 왜 죽어가도록 내버려두느냐? 왜 내버려두냐? 원망하는 거죠. 그러나 원망과 비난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 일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부름을 듣고 그 상황에서 일하십니다. 그들을 도우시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문제 앞에서 우리의 고통 가운데 보고만 계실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배에서 주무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좀 더 하나님께서 확실하고 화끈하게 내 삶 가운데 좀 개입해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왜 우리 주님께서는 가만히 계십니까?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부르고 부르기를 지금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주님 불러야 돼요. 하나님을 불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하려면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열심히 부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떠한 말이라도 하세요. 어떠한 말이라도 하세요. 오늘 제자들이 원망하고 불평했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삼십구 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아멘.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어떻게 됐어요? 정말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어요. 그야말로 기적입니다. 예수님의 명령과 동시에 그 미친 듯이 몰아치던 그 바람이 한순간에 그냥 싹 조용해진 줄 믿습니다. 아주 잠잠해졌습니다. 고요해졌습니다. 자, 제자들이 그렇게 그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했을 때 풀지 못했던 문제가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 한마디 하시자 그냥 깨끗하게 해결된 줄 믿습니다. 말씀대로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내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들 내 힘으로 안 되는 거 우리 주님께서 하시면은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시면은 됩니다. 눈이 오는 어느 겨울에 아빠와 딸이 함께 공원에 산책을 하러 갔대요. 아빠가 딸의 손을 잡아주려고 하자 에이 싫어, 에이 싫어, 싫어. 근데 꼭 아이들은 이렇게 손 잡아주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타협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손가락 하나만 잡을게 하고서는 손가락을 하나 잡고 이 딸과 이 눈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딸이 신나가 신나서 걸어가다가 눈을 밟고 미끄러졌습니다. 자빠졌습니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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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우는 거예요. 그제서야 아빠한테 이 딸이 잡아줘, 잡아줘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 아빠가 싫어, 싫어 하겠어요? <laughs> 안 하겠죠. 이 아빠가 큰 손으로 이 딸의 손을 덥석 잡아줬습니다. 그랬더니 이 산책하는 길, 아무리 눈길, 아무리 빙판길이어도 아빠가 잡아주니까 넘어지려고 하면은 잡고, 넘어지려고 하면 잡고, 그러니까 넘어지지 않고 무사히 잘 걸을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처럼 우리 인생의 전체를 잡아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힘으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좋다고 그냥 어떻게든 내 힘으로 살려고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든 내 능력으로 살려고 발버둥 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인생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주님 앞에 나오세요. 주님을 부르세요. 원망 불평도 좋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하다 보면은 어떻게 돼요? 기도가 바뀌는 거예요. 부르짖으세요. 주님께 맡기세요. 내가 하려고 하지 마세요. 어떤 문제라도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주님 앞에 맡기면요, 우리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어떠한 문제도 다 주님 앞에 맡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자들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시죠? 사십 절 같이 읽어볼까요? 사십 절 시작. 이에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뭐가 없는 게 안타까우셨습니까? 맞아요. 믿음이 없는 게 안타까웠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풍랑을 이기기 원한, 이길 수 있는 그 믿음을 갖기를 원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 주님께 맡기는 게 뭐예요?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큰 믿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어떤 광풍 앞에서 포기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그 비결이 뭐라고요? 맞아요. 믿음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비결은 믿음입니다. 세상의 많은 어려움과 광풍이 몰아닥쳐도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은 반드시 이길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안산 제일교회 아시죠? 그 교회 담임으로 어, 계시다가 은퇴하신 고은 목사님 이야기입니다. 어느 주일 예배 후에 교인들하고 인사하는데 심장병으로 고생하시는 할머니 집사님 한 분이 이제 자녀들에게 돌아가게 되었다고 선물을 하나름 가지고서는 와서 인사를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십 년 동안 저에게 안수기도해 주셔서 제 심장병이 나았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안수해 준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 안산 제일교회 아시죠? 엄청 크잖아요. 그 큰 교회이기 때문에 담임 목사님이 어떻게 다 일일이 챙기겠습니까? 다 돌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약간 죄송스럽기도 하고 약간 쑥스럽기도 하고 해서 물었대요. 집사님, 제가 언제 안수해 드렸습니까? 물었더니 그 할머니 집사님이 말씀하시기를 본인은 예배를 마치고 나올 때마다 목사님을 만나 이렇게 악수를 하잖아요. 손을 잡을 때마다 그것이 안수 기도해 준 것으로 믿었다고 합니다.
우리 목사님의 안수 기도를 통해서 제 병이 나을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 사이에 이렇게 병이 나았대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광풍이 불어닥칠 때 가장 먼저 약해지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광풍이 크면 클수록 더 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다고요? 믿음은요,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큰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앞에 광풍이 여러분 몰아닥치고 있습니까? 광풍 때문에, 큰 바람 때문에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그 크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라고 여러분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큰 믿음으로 주님께 맡김으로 능력의 하나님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